자, 봅시다. 함수예요. 자, 우리가 함수라고 하는 거는 영어로 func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함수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 뭐, 아니, 초등학교 때 뭐 이런 거 배웠죠. 여기에 이제 어떤 값이 이렇게 들어가면, 그죠? 이게 3이라는 값이 들어가면 2를 더해서 5가 나오죠. 4가 들어가면 몇이 나와? 6이 나오죠. 5가 들어가면 7이 나오잖아. 그랬을 때, 요 들어가는 애들. 자, 요 들어가는 애들을 우리가 뭐라고 그럴까? 그쵸. 이 함수를, 이게 봐봐. 함수라고 하는 거는 이게 함자가 상자함자에 수수자야. 그러니까 상자 속에 수가 들어있다 그 소리라고. 그러니까 상자 속에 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더해서 나오는 거. 이런 거. 요거 자체를 우리가 함수라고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 알겠죠? 그랬을 때 이 함수를 갖다가 함수가 뭐냐라고 말을 해보려면 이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들어가는 애들이 뭔가 들어가야 뭔가 반응이 나오는 거죠. 반응을 보고 아, 이게 무슨 함수다 라는 거를 생각을 한다 그 얘기야. 알겠죠? 그래서 요 들어가는 애들, 이 들어가는 애들을 우리가 함수를 정의한다라고 해서 정의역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이 들어가는 애들을 우리가 보통 x값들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x값들의 모임, 이거를 정의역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정의역은 x값들의 모임이야. 그러니까 함수를 정의하는 역, 집합이다 그 소리죠. 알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이 예에서는 정의역이 3, 4, 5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나오는 애들 있잖아. 이 나오는 애들을 우리가 뭐라 그래? 아니, 함수값이라고 그러죠. 함수값. 그래서 3을 넣으면 5가 나온다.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함수에다가 3을 넣었더니 5가 나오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또 4를 넣으면 몇이 나와? <clears throat> 6이 나오더라. 5를 넣으면 몇이 나와? 7이 나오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요거 하나하나를 우리가 뭐라 그런다? 함수값이라고 한다고. 함수값. 그죠? 그래서 이 함수값들을 모아놓은 집합도 있겠죠. 그걸 우리가 치역이라고 그래요. 치역은 함수값들의 모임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는 5, 6, 7이 이게 이제 치역이 되는 거죠. 이해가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3, 4, 5를 넣어서 얘네가 나왔지만, 얘네가 사실 3, 4, 5를 넣어서 나왔지만, 여기 이제 안 나오고 대기하고 있는 애들도 있겠죠, 이렇게? 대기 타고 있는 애들. 그래서 얘네들까지 전부 다 합해서 얘네를 우리가 y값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Y값들. 이 y값들을 모아놓은 집합, 그걸 뭐라 그래? 공역이라고 해요. 공역은 y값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3, 4, 5, 6, 7이 이게 이제 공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치역은 공역에 뭐가 된다? 뭐가 돼? 부분집합이 된다고. 치역은 공역의 부분집합이라고. 알겠니? 어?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말을 더듬어, 우리가 말을 더듬어.
어.
아니가 저희를 막 더듬더라고요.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너는? 너 이상한 소리를 하고 그래. 아니, 봐, 여기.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여기 봐. 여기 봐, 빨리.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정의역, 치역, 공역이야. 알겠죠? 그러면 함수를 우리가 정의를 할 때는 두 가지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죠. 첫 번째 뭐야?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들은 함수값이 존재를 해야 돼요. 뭐라고? 정의역의 모든 원소는 함수값이 존재를 해야 돼.
아니 공부했어?
이거죠. 알겠죠? 두 번째, 정의역의 모든 원소는 함수값이 두 개 이상 존재하면 안 돼요. 한 개만 존재해야 돼. 그래서 원소는 두 개 이상의 함수값이 존재하면 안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너네 이제 대표적인 예가 이런 거 많이 했었죠. y는 x 이하의 소수. 이렇게 했었죠. 그럼 x 이하의 소수는 이건 어떻게 돼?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정의역이 1, 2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라고 해봐, 정의역이. 그러면 여기 x에서 1, 2가 이렇게 있고 y로 가는 함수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근데 공역도 1, 2가 이렇게 있다고 해봐. 그럼 1 이하의 소수는 뭐죠? 없죠. 1 이하의 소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함수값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함수값이 없는 애가 있으면 그러면 이건 함수가 아니라고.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는 함수값이 존재를 해야 돼. 얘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죠. 또 여기에 3 같은 거 봐봐. 3 이하의 소수는 뭐죠?
2죠.
3 이하의 소수.
3이요.
2, 3이잖아. 3 이하의 소수니까. 그럼 얘는 두 개로 가죠?
네.
그럼 이런 애들이 하나만 있어도 이건 함수가 아니라고. 알겠죠? 알겠죠? 자, 그리고 정의역의 모든 원소는 함수값이 존재해야 된다. 이 말은, 그죠? 이거하고 같아요. 자, 보세요. fx1이, 그죠? fx2가 이게 같으면, 같지 않으면, 그러면 x1과 x2가 같지 않다. 요거야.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 보세요. x 안에 x1하고 x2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y1하고 y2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 그죠? 그럼 봐봐. 얘네 둘이가 다르잖아. 그죠? 다르죠? 근데 얘네가 이렇게 이렇게 같은 곳으로, 여기 같은 곳이 아니라, 잠깐 보세요. 얘가 다른데, x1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갔다고 쳐봐. 이건 함수가 아니죠?
네.
그럼 봐봐. y1과 y2가 다르죠, 지금. 근데 두 개를 썼다는 건 다르다는 얘기야. 우리 집합에서 똑같은 거 하나만 써주잖아. 근데 이게 두 개 썼다는 건 이게 두 개 다르다는 소리라고. 근데 두 개가 다른데, 그거를 찍었던 애들은 같죠? 이 fx1과 fx2, 얘네가 y1이고 이게 y2야. y1과 y2가 다르면 그걸 찍었던 애들도 달라야 된다, 그 얘기야. 얘처럼 이렇게 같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라고. 알겠죠? 그러니까 얘는 이거 있죠? 2번 문장. 2번 문장을 얘기한 거야. 이해 가니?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를 쏘면 안 된다. 이 말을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이 함수값이 다르면 그걸 찍은 애들도 달라야 된다. 그 얘기라고. 알겠지?
네.
멍 때리지 말고, 여기 봐, 여기. 알겠죠? 알겠어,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저거, 이 말 나오면, 아, 이거 함수의 정의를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알아들어야 돼. 알겠죠? 알겠죠? 자, C번. 서로 같은 함수가 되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될까?
그 뭐냐?
정의역과 공역과 치역과 함수값이 다 같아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y는 f, 다시 fx는 x라는 함수가 있고 gx는 x3승이라는 함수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거의 정의역이, 그죠? 정의역이 마이너스 1하고 1이야. 그러면 얘는 이거이면 fx하고 gx는 같은 함수인가? 이렇게 물어보죠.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자, 우선 정의역은 똑같죠? 정의역은 똑같고, 그 다음에 함수값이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넣은 값하고 마이너스 1을 넣은 값이 같아야 된다고. 근데 두 개 같죠? 마이너스 1 넣으면 둘 다 마이너스 1 나오잖아. 또 1을 넣은 값하고 1을 넣은 값이 같아야 된다고. 그럼 같죠? 그럼 뭐야? 정의역 똑같죠? 똑같다고 주어졌고, 공역. 공역은 아무 말이 없으면 실수 전체가 되는 거야, 그냥. 자, 아무 말 없으니까 실수 전체로 같죠? 그 다음에 치역. 치역은 얘네 둘이 똑같잖아, 지금. 함수값도 똑같죠? 그러니까 얘네는 같은 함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이 정의역에서는.
아.
알겠죠?
네.
이해 가죠? D번, 1대1 함수. 자, 우리가 1대1 함수라고 하는 거는 어떤 거죠?
그
하나당 하나씩만 이렇게 매핑이 되는 거야. 하나당 하나씩. 그래서 그게 뭐냐? 자, x1하고 x2가 다를 때 fx1하고 fx2가 다르다. 이거라고. 1대1 함수. 자, 보세요. 이거하고 얘하고 조금 비슷하게 생겼죠. 이거의 역이 얘야. 이거의 역이 얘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바꾸면 이거는 함수 조건. 이렇게 쓰면 이거는 1대1 함수 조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이 얘기죠. 여기에 x1하고 x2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에 y1하고 y2가 이렇게 있잖아. 그럼 x1하고 x2가 다르면, 그럼 그게 이렇게 한 곳으로 가면, 그럼 이거는 뭐야? fx1과 fx2가 같아지는 거죠. 이러면 안 된다, 그 얘기야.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니까 이게 이렇게 가야 된다, 그 얘기라고. 이해 가니? 그래서 이거는 1대1 함수 조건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프를 보고 이게 1대1 함수인지 아닌지를 알려면 뭘 그으라고 그랬죠, 쌤이? Y는 K를 그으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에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면 Y는 K를 이렇게 그려봐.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나면 그러면 1대1 함수가 되는 거라고. 이건 아무데나 다 그어도 1대1 함수죠, 다? 한 점에서만 만나잖아, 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 1대1 함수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이해 가죠? 아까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함수인지 아닌지를 알려면 뭐를 그으면 돼? X는 K를 그으라고 그랬죠? 그래서 X는 K를 이렇게 그어봐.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나면 그럼 X값 하나에 대해서 함수값이 두 개가 나온다는 소리잖아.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저거는 함수가 아니죠. 그래서 저거는 원의 방정식이라고 그랬지 원의 함수라는 말을 쓰지 않았죠. 그래서 이런 거 함수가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맞습니까? 자, 두 번째. 1대1 함수가 나왔는데, 그 다음에 1대1 대응은 뭐죠? 그쵸. 얘는 첫 번째 조건을 만족을 하면서, 그죠? 두 번째 조건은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돼요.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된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여기에 y3가 하나 더 있으면 얘는 공역이 뭐다? y1, y2, y3죠. 근데 치역은 뭐야?
Y1, Y2.
Y1, Y2죠? 이러면 같지가 않으니까 이거는 1대1 함수가 되는 거라고. 근데 여기에서처럼 예를 들어서 이게 x1, x2가 이렇게 있고 y가 있는데 이게 y1, y2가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갔어. 그럼 공역도 같고 치역도 같죠. 그럼 이러면은 이게 1대1 대응이 되는 거라고. 이거를 그래프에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어떤 식으로 바뀌어서 나오는지 잘 보세요.
자, 봐봐. 여기서 여기까지, 예를 들어서 1에서 5까지를 공역으로 갖는 함수가 있다. 이렇게 나왔어. 그러니까 y값의 범위가 1서부터 5까지 이렇게 갖는 거야. 이게 공역이에요. 자, 우리 이렇게 y는 하고 나타내지잖아. 이거는 치역이 아니라 공역이야. 알겠죠? 공역이에요. 근데 여기에 1서부터 3까지 정역으로 갖는 어떤 함수가 있어. 정역. 정역이 이제 x, 잠깐만. 여기다 쓰지 말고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여기다 쓸게요. 정역이 x가 1보다 같거나 크고 x가 3 사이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근데 이게 공역하고 정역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1대1 대응이 되려면 그래프가 여기하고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 거야. 그래야 1에서 3 사이의 수를 대입을 하면 여기 있는 값들이 나오죠. 1에서 5 사이가 싹 다 메꿔지죠. 그러면 공역과 치역이 같아지죠. 이러면 1대1 대응이 되는 거라고. 이렇게 되면은 뭐다? 1대1, 1대1 대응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근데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됐다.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예를 들어서 2하고 4 사이를 지나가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1대1 함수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되면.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야? 이게 치역이 된다고, 치역. 치역이 이거고 공역이 이거니까 치역과 공역이 다르죠? 이러면 1대1 함수가 되는 거라고. 이해 가죠? 네. 그래서 얘는 1대1 함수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 1대1 함수와 1대1 대응은 전부 다 하나당 하나씩 매핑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항상 증가하거나 항상 감소하는 함수가 나와야 돼. 알겠죠? 항상 뭐다?